이렇게 시간에는 다양한 속성이 있습니다. 그러면 정말 여기서 시간을 잘 보낸다는 개념은 어떤 개념일까요? 우리가 궁금하게 보통 생각하는 일정 계획을 잘하고 타임 블록을 잘 세우고 시간을 관리하는 것, 그 이상의 것이 더 있지 않을까 합니다. 바로 중요한 기회를 포착하고 그 순간을 최대로 활용하는 것이 어쩌면 시간을 잘 보내는 게 아닐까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. 시간 관리라는 것을 좀 새롭게 정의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시간이란 강물처럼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의식이 만들어내는 것이고, 시간의 속박을 느끼지만 사실 그것은 마음의 속박이며 마음이 평화로우면 시간도 평화로워진다. 즉 시간 관리라는 것은 단순히 일정과 사건을 관리하는 것을 넘어서 우리의 마음과 내면을 좀 돌보고 또 마음의 평화와 많은 직결이 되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우리의 하루하루는 활동과 상호작용으로 이 시간이 이루어지잖아요.